안녕하세요, 베이킹 양이에요. 오늘은 마시멜로우를 이용한 곰돌이 모양의 초코 스모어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쁜 모양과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으로 쿠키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귀여운 곰돌이 모양의 스모어 쿠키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들을 함께 볼게요. 곰돌이 스모어 쿠키는 촉촉하고 묵직한 식감을 주기 위해 중력분을 사용해서 만들 거예요. 박력분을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박력분을 사용하시면 조금 가볍고 바삭한 식감이 돼요. 같이 잘 섞어서 채쳐줄게요. 초콜릿 칩은 커버처로 준비했어요. 초콜릿은 녹아내리는 식감을 내는데요. 오독오독 씹히는 맛을 내고 싶으시면 초콜릿 칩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시멜로우는 록키마운틴으로 준비했어요. 스모어쿠키 만들 때 rockymountain 마시멜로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록키마운틴은 보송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다른 마시멜로우는 록키마운틴보다 조금 단단한 느낌이에요. 보송한 마시멜로 식감을 살리시려면 냉동 후 쿠키 속에 넣어주세요. 곰돌이 눈, 코는 초코펜을 이용해서 꾸며줬고요. 눈과 코를 쿠키에 붙여줄 때는 화이트 초코펜을 이용해서 붙여줬어요. 스모어쿠키 반죽은 포마드 상태의 버터를 사용해 만들 거예요. 버터와 달걀이 잘 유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한 시간 전 버터와 달걀을 실온 상태로 준비해주세요. 된 상태의 버터는 눌렀을 때 잘 들어갑니다. 버터를 풀어줄게요. 풀어진 버터에 설탕 소금을 넣어줄게요. 중속으로 가볍게 섞어줄게요. 설탕과 버터를 섞을 때 과하게 섞으시면 안 돼요. 너무 과하게 섞으시면 쿠키가 퍼질 수 있고 바스락 부서지는 식감이 될 수 있어요. 달걀은 두 번에 나눠서 섞어줄게요. 달걀도 서로 섞일 때까지만 휘핑해주세요. 채친 가루를 넣어줄게요. 십일자로 자르면서 섞어줄게요.
칠십 퍼센트 정도 섞어졌을 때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한 번 더 섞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스모어쿠키 반죽이 완성이 되었어요. 냉장고에서 한 시간 휴지시킬게요. 초코팬은 육십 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에 담가둘게요. 마시멜로 하나를 잘라서 삼분의 이는 스모어쿠키 안에 넣어줄 거고요. 삼분의 일은 코로 사용할 거예요. 가위로 잘라줄게요. 스모어쿠키 안에 들어갈 마시멜로, 코가 될 마시멜로. 깔리바우트 화이트 초코는 눈이 될 거예요. 눈도 초코펜으로. 완성되면 눈, 코를 화이트 초코펜으로 붙여줄게요. 냉장 휴지되었던 쿠키 반죽이에요. 쿠키 반죽은 냉장 휴지 상태에서 한 시간 이상 칠십이 시간 내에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저녁에 만들어서 열 시간 정도 휴지된 상태예요. 쿠키 반죽은 스쿱이나 스푼을 사용해서 오십오 그램씩 계량할게요. 곰돌이 귀는 사 그램 정도 계량해줄게요. 가볍게 뭉쳐서 팬 위에 올려둘게요. 반죽에 마시멜로우를 넣어줄게요. 반죽을 너무 세게 잡지 마시고 딱 벌려서 마시멜로우를 안에 넣어서 싸주세요. 귀는 반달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살짝 눌러서 오븐에 들어갈게요.
오븐에서 나오면 한번 눌러주세요. 바로 나온 쿠키를 식힘망으로 옮기면 쿠키가 부서질 수 있어요. 팬에서 삼 분 식힌 뒤 식힘망으로 옮겨줄게요. 화이트 초코펜을 이용해서 곰돌이 눈과 코를 붙여 스모어쿠키를 완성해 볼게요. 코를 먼저 붙일게요. 눈을 붙여볼게요. 곰돌이 스모어쿠키가 완성이 되었어요. 스모어쿠키는요, 크래커와 쿠키 사이에 구운 마시멜로우를 끼워 먹는 디저트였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쿠키는 처음에 바삭했다가 하루가 지나면서 촉촉해져요. 한번 먹으면 조금 더 먹고 싶어지는 맛. 여러분도 스모어쿠키 한번 만들어 보세요. 베이킹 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